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여러분, 요즘 어떻게들 지내세요? 저는 맨날 고구마 <laughs> 먹은 것처럼 속이 답답해요. 이 배를 가지고 오늘은 속이 뻥 뚫리는 배냉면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얇게 무는 곱게 채쳐주세요. 소금 넣어서 자, 오이 절여주세요. 무는 자, 이제 소금 넣고 버무려 주시고, 자, 설탕 넣어주시고요. 식초도 넣어주세요. 절여주세요. 한 이십 분 정도 절이면 돼요. 자, 설탕 타주세요. 이렇게 한 여섯 개 정도? 아, 지금 이렇게 파고 남은 배 다 잘라서 <laughs> 갈을 거예요. 냉면 육수가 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내셨어요?
원래 이게 제가 낸 아이디어가 아니라요. 원래 고종께서 이 배 동치미 냉면을 즐겨 드셨대요. 근데 이제 그거는 저같이 이렇게 <laughs> 하는 게 아니라 동치미 담그고 양지머리 삶고 이래가지고 육수를 만들고 이제 배 물도 섞어가지고 육수를 만드는 건데, 자, 동치미도 담그세요. <laughs> 예, 양지머리 삶아서 국물 내가지고 두 개를 섞어서 냉면 육수로 하세요. 그러면 안 하실 것 같더라고요. 어떤 방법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아, 맞아. 배만 가지고 육수를 내서 먹어보면 어떻지? 해봤어요. 근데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근데 의외로 너무 맛있어요. 자, 물 넣어주세요.
자, 모자르면 더 넣으세요, 나중에. 자, 설탕이고요. 소금입니다. 그리고 식초예요.
오,
괜찮죠?
이거, 네. 되게 시원하네요.
너무 속이 뻥이라고 표현했잖아, 내가.
오,
주시고요. 많이 누르지 마세요. 기름 떠요. 진짜 살짝 색깔만 변하게. 네, 됐습니다. 이렇게 색깔만 변하게. 훨씬 아작거리거든요. 이렇게 벌려서 식혀주십시오. 자, 자, 이제 배도 빼주세요. 자, 준비 다 됐으니까 냉면 삶아 올게요. 자, 면 쫄깃쫄깃 잘 삶아졌어요. 자, 올리는 건 진짜 단순해요. 오이하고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옆에다가 육수 부어주세요. 배를 이렇게 띄워주시는 거예요. 이 배 건져 먹는 게 얼마나 맛있는지 아세요? 자, 배냉면 드시고 속이 뻥 뚫리는 하루 되세요.
음, 음,
진짜 맛있지?
음,
배 냄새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음.
저희 배 하나 먹어볼게요. 보여? 진짜 지금 제가 먹은 배 되게 맛없는 배거든요. 근데 얼마나 달콤하고 맛있다고요.
장 선생님, 가게 하나 내시죠? 냉면집.
배냉면집.
네.
배값이 근데 편차가 너무 심해.
음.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